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40절의 말씀이고요. 단락은 7개로 나누어서 공부하자라고 했죠. 지금 요한복음 18장 지금 우리 공부 중에 있는데요. 첫 번째 단락이 1절부터 11절까지 잡히시다라는 제목으로 공부 시작했는데요. 지금 마지막 절 11절 한 절만을 남겨놓고 10절까지 모두 마친 상태이시죠. 자, 오늘 계속 이어서 나가시겠습니다. 자, 교재는 181페이지, 단어장은 188페이지 27번부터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칼을 뽑아서 그 대제사장의 하인에게 칼을 들고 덤벼들어서 귀를 잘라냈어요. 그 행동을 보고 예수님께서 11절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이에스와 예수님께서는 ペテロに言われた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당연히 인용부호가 열려야 되겠죠? 자, 11절 끝에서剣を 칼을 さやに까지 끊으시고 앞쪽에 있는 이 さや라고 하는 단어가 명사입니다. 칼집. 뒤쪽에 있는 収めなさい. 자, 기본형은 収める가 기본형인데요. 이 동사 자체 하나만 가지고 넣다, 챙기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공교롭게 이제 앞쪽에 さや라고 하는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아주 편리하죠. さやに収める,さやに収める, 칼을 칼집에 넣으시오. 父が 아버지께서 私にくださった 나에게 주신 杯を 잔을, 바로 십자가 사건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飲まずに 여기까지 끊으시겠습니다. 飲む 마시다라고 하는 1그룹 동사이죠. 아단으로 어미 변화 시켜주시고 부정의 ない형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で를 붙여보세요. 何々ないで.ない는 부정의 조동사고 で는 조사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말을 가지고 있더라도 이 조동사와 조사가 연결되는 커플이 달라질 때가 있거든요. ない와 같은 말은 ず라는 말인데 이 ず라고 하는 조동사는 に라는 조사와 짝을 이루고 ない라는 조동사는 で라는 조사와 짝을 이뤄요. 해석은 동일합니다. 뭐뭐 하지 않고 뭐뭐 하지 말고 何々ないで何々ずに 같은 말이에요. 잔을 마시지 않고 いられるだろうか. 자, いられる라고 하는 동사는 이루, 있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시작했습니다. 이 그룹 동사입니다. る를 띄어내고요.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인 꼴입니다. 수동, 가능, 존경. 이 부분에서는 가능으로 해석하겠습니다. 있을 수 있다. だろうか라고 하는 말은 뭐뭐일까, 뭐뭐 할까. 예, 이 말이 직역이죠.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잔을 마시지 않고 있을 수 있을까? 없다라는 말이죠. 11절입니다. イエスはペテロに言われた。剣をさやに収めなさい。父が私にくださった杯を飲まずにいられるだろうか。 11절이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11절까지 딱 마무리 지며 첫 번째 단락이 1절부터 11절 여기까지 1단락이 맞춰지게 됩니다. 자, 12절 말씀으로 넘어가실 텐데요. 자, 12절 말씀은 끝나지 않은 상태로 13절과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12절의 말씀부터 시작해서 14절 말씀까지, 여기는 아주 짧죠? 두 번째 단락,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12절 一隊の兵士と까지 끊으세요. 일대 병사와 千人隊長, 예, 이것이 이제 천부장입니다. 百人隊長 하게 되면 이제 백부장이 되지요. それに 게다가 더군다나 일대 병사와 그 다음에 천부장, 그리고 게다가 거기다가 더하여져서 이런 느낌이 나죠. ユダヤ人の下役たちは 유대인의 下役, 下役는 하급 관리, 이 정도 이제 의역하자고 했습니다. 하급 관리들은 イエスを捕らえて, 捕らえる가 기본형이죠. 잡다, 붙들다. 이 그룹 동사 る 띄고 て형으로 갔습니다. 예수님을 붙잡아서 縛り, 자, 기본형은 縛る가 기본형이에요. 1그룹 동사입니다. 매다, 묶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꽁꽁 묶는 거니까 조금 더 의역하면 결박하다, 이 녀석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縛ります, 자, ます 앞에 縛り, 쉼표 찍고 중지법으로 갔습니다. 예수님을 붙잡아 결박하여 13절로 내려가죠. まず 한 단어예요. 끊으세요. 우선 먼저 안나스のところに 여기서 또 끊으시고 連れて行った. 자, 기본형은 連れて行く 한꺼번에 묶어져 있는 て라는 접속조사를 이용해서 보조동사 데리고 갔다. 그리고 가운데 나와 있는 이 の라고 하는 조사, 앞쪽에 나와져 있는 안나스라고 하는 가타카나 인명입니다. 안나스죠. 사람이기 때문에 이로 있다라고 하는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の로 잡아볼게요. 우선 안나스 있는 곳에 데리고 갔다. 예수님을 묶어 결박하여 이렇게 안나스 있는 곳으로 먼저 데리고 갔습니다. 彼が 쉼표 있으니까 끊으시고 여기서 彼라고 하는 대명사는 뭐 위쪽에 있는 안나스. 그 사람이 その年の, 이 年라는 말은 해, 년이라는 말이에요. 그 해에 大祭司であった는 である 뭐뭐이다라는 말의 과거 시제 대제사장이었던 또는 인 카야파の衆徒だったからである. 자, 이렇게 조목조목 잘라지고 지금 체크해야 되는 단어 뭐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만 衆徒라고 하는 이 명사만 체크하면 되겠네요. 장인이라는 단어입니다. 카야파 역시 인명이고요. 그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의 장인 だった 이었기 から 때문 である 뭐뭐이다. 직역해도 괜찮네요. 자, 12절 13절 一隊の兵士とすいません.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一隊の兵士と千人隊長、それにユダヤ人の下役たちはイエスを捕らえて縛り、13절まずアンナスのところに連れて行った。彼がその年の大祭司であったカヤパの舅だったからである。 13절까지였어요. 자, 14절 말씀 하나 더 나아가 보실 텐데, 자, 두 번째 단락 14절 여기까지. 카야파와 가야바는 一人の人が 여기까지 끊겠습니다. 너무 직역하지 마세요. 한 사람이 民に代わって 여기서 또 한번 끊으시고, 자, 명사 に代わって 문형의 숙어입니다. 사실은 이 代わって라고 하는 말은 代わる라고 하는 대신하다라는 동사에서 나온 て형이죠. 그런데 앞쪽에 に라는 조사와 같이 합쳐서 何々に代わって 뭐뭐를 대신해서 또는 대신하여 民 백성을 대신해서.
死ぬ方が 끊겠습니다. 方라고 하는 말은 명사로서 뭐뭐 쪽, 뭐뭐 편, 죽는 편이 得策である, 자, である 뭐뭐이다. 앞쪽에 나와져 있는 거 得策. 한자는 이게 지금 뭐 득책이라고 이렇게 썼는데요. 우리는 이런 표현 방법이 어색하잖아요. 없잖아요. 그럼으로써 이 말은 상책이다. 아주 좋은 일이다. 뭐 이 정도 조금 풀어서 해석하고. 자, 그리고 である는 뭐뭐이다. 또 한 가지 이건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는데요. 이 得策라는 거 발음할 때 도쿠사쿠 이렇게 발음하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く라고 하는 히라가나가 등장이 되고 뒤쪽에 사행이 나올 때, 그럴 때 く라고 하는 것은 거의 발음을 안 하고 묵음 처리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기역 받침이 내려오는 것처럼 받침해요. 발음해요. 学生 그렇게 발음하지 않았죠? 学生 그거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도쿠사쿠가 아니라 得策.死ぬ方が得策である. 그리고 또라는 조사 뭐뭐라고. 한 사람이 백성을 대신해서 죽는 쪽이 상책이다. 좋은 방법이다. 라고 ユダヤ人に 유대인들에게 助言した人である. 조언을 한 사람이다. 그 사람이 바로 가야파라는 사람이다. 라고 가야바가 누구인지 설명해 줍니다. 14절입니다. カヤパは一人の人が民に代わって死ぬ方が得策であるとユダヤ人に助言した人である. 자, 여기까지 하면서 두 번째 단락이 12, 13, 14절까지 또 마무리 짓게 되지요. 네, 15절 말씀 하나만 더 나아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15절 말씀 여기까지. 그런데 이제 또 15절의 말씀 또 단락이 또 나눠지죠. 자, 15절부터요. 18절까지. 여기도 아주 아주 짧군요. 베드로가 제자가 아니라고 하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세 번째 단락입니다. 시몬 페테로 또 시몬 베드로와 또라는 조사에서 끊으세요. もう一人の弟子は 이 もう라고 하는 말 뒤쪽에 보니까 이렇게 수사가 나옵니다. 一人 한 사람. 이럴 때 もう라는 말은 또 다시 다른 이런 식으로 해석하죠. 벌써 이미 이제 이렇게 해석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한 사람의 제자는, 바로 이 또 다른 한 사람의 제자는 이 요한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 요한을 말합니다. イエスに까지 끊으세요. 자, ついていった. 이 부분에서는 뒤쪽에 行く라는 동사가 ついて라는 동사와 같이 나온 거를 보면 여기서는 に라는 조사와 ついて를 같이 묶으면 안 된다는 거가 보이시죠? 예수님을 따라갔다. この弟子は 이 제자는 바로 지금 또 다른 한 명의 제자를 말하는 것이죠. 大祭司の知り合いだったので 이렇게 잘라보시고 知り合い 이 단어가 명사입니다. 아는 사이도 되고 아는 사람, 지인이라는 명사예요. だった는 뭐뭐이었다. ので 원인 이유를 가리켜주는 접속조사. 이 또 다른 한 명의 제자는 대제사장의 지인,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イエスと一緒に 예수님과 함께 大祭司の家の中庭に入ったが 어렵지 않네요. 예수님과 함께 대제사장 집에 中庭 안뜰에 들어갔지만 15절이 지금 끝나지 않은 상태로 16절로 가야 되는데요. 문장이 좀 길어서 일단 여기까지 잠깐 마치고 16절 시작하시겠습니다. 자, 15절 정리해 보실까요? 시몬ペテロともう一人の弟子はイエスについていった。この弟子は大祭司の知り合いだったので、イエスと一緒に大祭司の家の中庭に入ったが。 자, 16절 바로 이어서 가보시죠. 자, 16절 여기까지. 지금 이 또 다른 한 명의 제자, 다시 말해 지금 요한은 그 대제사장과 잘 알고 지내는 사이기 때문에 中庭 안쪽에 그 대사장 집의 안쪽들까지 아주 깊숙이 들어간 거예요. 페테로와 그런데 베드로는 外で 밖에서 문 앞까지밖에는 못 왔나 봐요. 門のところに立っていた. 門은 문이고요. 가운데 나와져 있는 の라고 하는 조사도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데 이 부분은 앞쪽에 나와져 있는 門, 문이라는 말이 사람이 아니므로 이번에는 똑같은 있다라도 ある 있다라는 동사로 해석해보죠. 문 있는 곳에 서 있었다. 그러니까 요한은 따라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있는 근처까지만 와서 거기서 근처에 서 있었다는 소리죠. 비디오적으로 이렇게 연상해 보세요. それで 그래서 大祭司の知り合いだったもう一人の弟子が出てきて 어렵지 않죠? 대제사장의 아는 사람이었던 또 다른 한 명의 제자가 出てくる 나와서 다시 되돌아 나온 모양이에요. 그러면서 門番の女に女 여자고요. 門番은요 문지기, 경비라는 단어입니다. 사전상의 뜻은요. 문지기 선택해 볼게요. 문을 지키는 문지기 여자 하녀에게 이야기하고 ペテロ 베드로를 中に 안으로 入れた. 자, 기본형은 入れる가 기본형입니다. 入れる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뜻이 넣다 이러한 뜻이 많이 떠오르는데요. 그러한 뜻은 여기서는 번역이 좀 어색하므로 들이다, 들어가게 하다 이러한 뜻도 있으므로 여기서는 후자 쪽을 선택하겠습니다. 문지기 여자 하인에게 이야기하고 베드로를 안으로 들어가게 하였다. 16절 정리하시겠습니다. ペテロは外で門のところに立っていた。それで大祭司の知り合いだったもう一人の弟子が出てきて、門番の女に話し、ペテロを中に入れた。 자, 우리가 오늘은요, 16절까지 오늘 좀 공부 좀 많이 했죠? 시간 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또 세 번째 단락 마저 남은 거 그 부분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